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가자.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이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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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레이저 천공기 가동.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계속하세요. 라자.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전투 투하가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필요해.
준비되었습니다.
거기엔 건설 못해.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저글링들이 몰려와요. 놈들은 언덕을 오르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광물이 부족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연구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아주 아주 고마워.
부속 건물 이어폰이 꼭 그거 연구하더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급 배달 간다.
뭔 일 있어요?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시키면 해야 돼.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후방 지원. 야, 야근이다. 에이, 깜짝. 계속하세요. 예, 뭔 일 있어요? 예, 예. 그렇게 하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계속하세요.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네. 무슨 일이죠?
집중 방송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맞아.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예, 예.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지원 대기 중.
건설 로봇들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무슨 일이죠?
거기엔 건설 못해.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 건설 로봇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완료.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무슨 일이죠? 예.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은폐 유닛이잖아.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더 동맹이 전투 중이야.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네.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광물이 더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연료 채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듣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레이더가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병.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지구 집정연합 시절 이후로 이렇게 아슬아슬한 경험은 처음이네요. 저희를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령관님.